아, 심심한데 애들 뭐 하는지 맞추기 놀이나 한번 해볼까? 어? 저기 아름이다. 음, 아름이가 손에 포카칩을 들고 있는 걸로 보아 아름이는 지금 저 포카칩 봉지에서 하나를 꺼내가지고 맛있게 냠냠 먹을 것이야.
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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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몰래 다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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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거 봐. 내가 저럴 줄 알았어. 아름이 행동은 뻔하다니까. 음, 평학이는 어딨지? 어? 평학이다. 역시 내 예상대로 강당에서 책을 보고 있었어. 하지만 책을 보다가 갑자기 흥에 넘쳐가지고 궁뎅이를 흔들면서 댄스를 출 거야.
예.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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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 랄랄랄랄라.
저거 봐! 나 다 맞추잖아! 역시 애들을 제일 잘하는 건 나밖에 없다니까!
아, 혼자 과자만 먹으니까 심심하네. 애들 뭐 하고 있는지 맞춰볼까? 우선 모양몬. 모양몬은 분명 화장실에 있을 거야. 오, 이것 봐, 이것 봐. 이 다음에 모양몬은 으아, 아, 푸드덕 푸드덕 이런 소리를 내면서 화장실에서 큰 걸 볼 거야.
으, 아! 부드덕 부드덕 부드덕. 아, 시원하다.
그래 그래, 역시 아름이 천재라니까. 그 다음에 평학이. 평학이는 강당에 있을 것 같은데. 어, 평학이 여기 있네. 평학이는 이제부터 말 흉내를 내면서 이 강당을 뛰어다닐 거야.
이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역시 멤버들이 뭐 하는지는 내가 제일 잘한다니까. 천재야.
다들 어딨지? 발레실에서 발라고 있잖아? 내 생각인데 갑자기 아름이 누나는 여기서 트리플 악셀을 돌면서 슛을 할 거야.
이야, 트리플 악셀! 한 다음에 마지막에 슛! 아, 이게 운동이지. 아, 맛 좋다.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야.
<laughs> 다 내 생각 안에 있어. 어? 저 누구지? 내 생각에 오몬 선배님은 갑자기 돌아다니다가 럭비공을 경기장 밖으로 던져버릴 것 같아.
아, 나 갑자기 생각하니까 열받네. 아니, 내가 점프를 못한다고? 어떻게 그런 심한 말을 할 수 있어? 아우, 열받아 진짜!
오, 뭐 진짜잖아? 역시 모두 내 생각 안에 있다니까. <laughs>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할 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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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뭐야 봐, 뭐야 봐, 뭐야 봐. 내가 방금 너희 행동 진짜 하나도 안 틀리고 다 맞췄다?
뭐? 뻥치지 마! 내가 다 맞췄어.
저 다 맞췄어요.
뭐야, 우리 다 맞췄다고?
아, 근데 이 중에서도 내가 제일 잘 맞추겠지.
아니야, 내가 진짜 한 톨도 안 틀리고 다 맞췄다니까?
아이, 제가 제일 잘 맞추죠.
아, 뭐래!
그러면 우리 중에서 누가 제일 미래를 잘 보는지 대결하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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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음,
좋아, 따라와.
오케이.
내가 제일 잘 봐. 난 예언가야.
점프고 예지력 최강자 대결. 점프맵 라이벌 중 하나씩 선택해서 세 가지 예언을 한 뒤 가장 많이 맞추는 사람이 승리. 모양몬 아름은 점프맵, 평학은 라이벌을 선택했다. 과연 이번 예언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여기서 한번 예상을 해봐야겠어. 내가 아름이랑 빡종타 대회를 나가봤지만 아름이가 실력이 굉장하단 말이지. 평학이가 일 등 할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한번 꼬아서 꼴등을 할 것이다. 오케이, 좋았어. 내 예언은 여기까지.
여기에서 길을 모르는 모양몬은 울 거야. 아, 모르겠어. 평학이는 나에게 아름공주님 너무 잘하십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완벽해. 평학이랑 모양몬이라면 분명 이렇게 할 거야.
자, 다들 미션 정했지?
아이, 다 정했지.
나도 어마어마한 걸로 정했으니까. 자, 그럼 가보자고.
오케이.
자, 그럼 출발한다.
오케이, 출발!
시작! 출발!
아, 평학아, 너 왜 여기로 와?
출발.
너 점프 잘해서 지름길로 잘 가잖아.
아유, 길 모르겠네.
지름길 내가 가야지. 아, 뭐야.
뭐 모양몬은 왜 지름길로 가? 늘 하던 대로 해 너네!
<laughs> 나도 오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오늘은 이렇게 하고 싶은걸?
뭐야, 늘 하던 대로 하라고! 아, 어이없네 진짜.
어? 아, 평학이 진짜 이상해졌어.
음...
쟤 왜 저래?
야, 그러니까 왜 저래?
어디, 어, 어디였지?
늘 하던 대로 하라고. 아, 어이없어서 떨어졌네 이거.
아, 아, 뭐야 여기. 응?
어, 어, 저, 저, 아, 잠깐만. 나도 떨어지네. 이거 왜 이래?
어디 어디지?
야, 애들이 다 대화했어.
<laughs> 아니, 왜 이래, 갑자기?
아, 타워 너무 어렵네 이거.
평학이 일부러 그러는 거네, 이거.
뭐가?
나도 이상하게 간다. 그럼 절대 미션을 할 수 없지.
아, 나도 이상하게 갈 거야. 나 뒤로 갈 거야. 아!
나도, 나도 뒤로 갈 거야. 에휴, 저기서 떨어질 줄 알았다 모양몬.
난 점프 안 하고 가버려 그러면.
어, 점프 안 하고 가기?
오케이, 한번 해볼게. 페이크다 저거는. 점프 안 하고 해야지 그냥.
<laughs>
아, 이상하네. 모양몬이 왜 자꾸 저기로 올라오지?
평범하게 가면은 이거 무조건 걸린다고. 어떻게 하는 거지?
평범하게 가야지 난 안 걸릴 것 같은데.
아, 근데 미션이 뭘라나?
가야 된다고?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야지.
아, 나 그냥 올라가야 되겠다.
아, 나도, 나도 그냥 올라가야겠다.
이거 미션 없는 거 아니야?
어?
미션 있는 거 맞아?
아, 그럴 리가. 어, 미션 있지.
아니, 모양몬 여기에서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간다고?
어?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여기서 떨어지는 사람 있어?
아니, 너 왜 연습하고 오는데? 빨리 일로 오라고!
<laughs>
빨리 일로 와서 울어야 된다고!
왜?
뭐야!
아름의 미션이 거기서 모양모는 당연히 떨어질 것이다 뭐 그런 거였나 보지?
아, 절, 절대 아닌데?
<laughs>
안
일단 난 절대로 일 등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어? 어, 왜? 왜?
음, 나 앞으로 안 나가려고. 오늘은 좀 천천히 하고 싶네.
돼!
아니, 아니.
여기에서 날
<laughs>
<laughs>
들어가면 안 돼!
야, 아름이가 떨어, 아름이가
아!
아, 먼저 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아, 빨리 너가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너 <laughs> 왜 갑자기 하던 대로 하라고?
아니, 먼저. 오늘, 오늘 좀 소심해지고 싶네.
평학아, 내 별명 한 번만 불러줘.
별명? 별명이 뭐였지?
어휴, 나한테 관심 일도 없어.
<laughs>
뭘 말해.
<laughs>
아유, 됐어.
아, 아름아, 내가 불러줄게.
아유.
자, 똥멍청이.
응. 뭐? <laughs> 뭐야, 내 별명이 똥멍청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뭐죠?
아, 이거 평학이가 별명 불러줘야 되는 미션이구나.
아, 무슨 아니야.
아, 근데 별명을 모르겠네. 아쉽다.
씨.
미션 혹시 모몬이 한 거 성공했어?
어, 일단 어! 어! 나는 아름이가 어, 하나 성공했어.
안돼! 안돼! 야, 너네도 빨리 해!
<laughs>
빨리 내 별명 불러!
야, 너무 어렵다.
아! 야! 왜 여기서 죽냐고!
<laughs> 아, 너무 어렵네 진짜. 어떻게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아! 나도 죽었다!
<laughs>
자, 그럼 예상 한번 하지. 내 미션은 절대 이 타워를 깨지 못한다였을 거야.
에?
오.
그래서 내가 보란듯이 깨주겠어.
오, 어디에 한번, 그래, 한번 보자고.
오호.
약간 찔렸지, 모양몬?
아, 아, 아니, 아닌데, 아닌데?
약간 찔렸다! 야, 좋았어!
아닌데, 아닌데? 아!
아!
왜?
<laughs> 뭐야?
뭐야, 어디로 왔어? <laughs> 뭐 길이 여기였나?
잠깐만, 이러다가 아무도 못 올라가는 거 아니냐고. 빨리 열심히 좀 올라가 봐.
그러니까 아무도 못 올라가겠는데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타워가.
야, 그래, 평학이가 좀 이상해졌어.
너한테 이게 어려운 수준이 아니잖아.
아, 너무 어려운데?
거기 울어, 빨리 모양몬. 울고 싶지 않아?
나 지금 눈이 바싹바싹 마르는데?
안구건조증 뭔데?
<laughs> 어우, 평학아,
아, 진짜 어이없네.
에?
너가 요즘 즐겨 듣는 노래가 뭐였지?
즐겨 듣는 노래?
나 요즘 아리랑 들어.
<laughs> 아니, 네가 뭐든지 필요 없어.
야, 뭐 필요가 없어?
<laughs> 나는 평학이 노래가 궁금하다니까.
아니 무슨 노래?
평학이가 요즘 즐겨 듣는 노래가 뭐가 있을까?
그걸 내가 왜 불러야 되지?
아, 진짜.
이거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 이거 노래 부르면 안 되는 건가 보지?
<clears throat> 모르겠네, 나는.
아니 나 이거 내 앞으로 가면 안 되겠다. 이거 무조건 뒤로 가.
평학아, 아름이 아름공주지.
에? 뭐라고? 아, 아려랑 아, 아리랑 뭐?
뭐, 뭐 아리랑 아니고 아름 공주지.
아, 아 아리랑 공주. 오케이.
어, 평학아 아리랑 한번 불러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laughs> 아, 조용히 해.
아라리 아라리.
어, 방금 노래 부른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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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포켓몬스터 아라리. 아 뭐야?
아, 이걸 이걸 미션으로 할 걸 여기서 죽는다고.
<laughs>
아우, 아까워라. 아우, 진짜.
아, 나 내 미션이 뭔지 모르니까 답답하네 이거.
혹시 몸은 지금 보고 싶은 사람 없어?
나, 나 보고 싶은 사람 많지.
어, 말해봐 말해봐.
일단 나 아름이도 보고 싶고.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름이 안 보고 싶어. 꼴도 보기 싫어.
뭐?
<laughs> 뭐, 뭐.
꼴도 보기 싫어? 어, 그래, 계속 말해봐.
어, 어, 그리고 엄마, 아빠?
뭔 엄마 아빠야!
엄마 아빠가 뭐?
가까운 사람을 좀 골라봐, 모몬.
가, 가까운 사람? 평학이? 평학이 별로 안 보고 싶어.
또 또 또 또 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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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편하게 보, 뭘 봐.
아야.
바로 옆에 있는데.
뭘 봐. 나 너무 멀어.
안 돼. 이것들 어떻게 말을 하게 하지?
그 아름이가 항상 그 점프할 때 하는 말 있잖아.
뀨? 아,
응?
<laughs>
그런 말 한다고?
나, 나 맨날 점프할 때마다 뀨거려.
그런, 그랬다고? 언제부터 그랬지?
그래, 아 그럼 그럼 점프맵 할 때마다 앞으로 그렇게 하자.
오케이? 뀨!
아이 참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진짜.
<laughs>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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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괜히 물어봤어.
아 괜히 얘기했어. 아우 답답해. 내가 올라가야 되겠다.
모몬 왜 계속 거기로 올라오는 거야?
어, 어? 나?
나랑 같이 그냥 천천히 정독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모몬 밑으로 내려와봐.
어.
어, 밑으로 내려와봐. 자, 날 따라와.
어? 어?
이렇게, 이렇게 가야지, 모몬.
어, 그 열심히 가봐.
아, 진짜!
<laughs>
아, 답답해 죽겠네! 아, 으, 아주 거꾸로 인간이야, 거꾸로 인간.
절대 당해줄 수 없지.
아 뭐야, 나 그냥 실패했어.
아, 뭐야!
<laughs> 타워가 너무 어려워.
거짓말 치지 마, 뭘 어려워!
이, 이거를 미션으로 했어야 됐는데. 아, 큰일 났다. 좋아, 여기서.
응?
이게 뭐.
뭐라고?
아, 아니야, 우리 평학이 최고. 나 아름공주, 예!
뭐? 응?
어?
아름공주, 예!
여기서 뭐 한 명 떨어뜨리는 게 미션 그런 건가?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laughs>
아, 무슨
둘 중 누구일려나?
저, 저 딱 봐도 저 아름,
소리야.
<laughs>
아, 아니야.
아유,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그런 걸 했겠어?
올라가기 힘들어 이거. 너무 어려워 타워가.
그래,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헤!
어?
아, 큰일 났다.
아름이 지금 재채기했어?
아, 재채기 하는 게 미션이었어? 아, 진짜 큰일 났다, 진짜.
<laughs> 나이스!
아, 나 기침 왜 해가지고. 아, 나 미션 지금 한 세 개 한 거 같은데.
아름이 그냥 내 손바닥 아니구만.
야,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냐?
야, 왜 이렇게 어려워?
나 일로 가야 되겠다. 호!
와, 역시 평학이 진짜 잘한다.
뭐야? 야, 평학이 지름길 탔어, 설마?
평학 왕자!
아니야, 지름길 안 탔어. 무려 정석대로 올라갔다고.
아, 아쉽네.
와, 내가 평학 왕자라고 하는데 아름공주라고 한 번도 안 불러주네.
그게 뭐지?
아, 평학아 진짜 아름이 안쓰럽지 않아? 한번 불러주자.
맞아, 맞아, 아름공주.
어, 뭐, 뭐라고? 나 한국어가 서툴러가지고 이게.
으아, 맞다, 평학이 유학파였지?
아유 그냥 답답해 깨야 되겠다.
평학이 뭔 유학파야. 아!
아유 모르겠다. 소파 들어가라.
아!
안 돼! 뭐야, 평학이가 일 등 했어?
예.
어, 평학이 일 등 했어.
아, 아, 이럴 수가. 미션 몇 개 성공했는지는 맨 마지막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아 이번엔 내 미션이다. 라이벌로 다 따라와.
라이벌?
아니.
어, 어, 맞아. 우리, 우리가 왜 가야 해?
맞아.
아니지, 라이벌로 와줘야지.
<laughs>
아, <laughs> 야, 좀
어, 아, 아,
아,
귀여웠다.
저, 저 와,
야, 그래, 가준다,
야, 가자, 가자.
와주면 안 되나요?
가준다, 가준다.
오케이, 미션 정하고 올게 그러면. 아, 저 무슨 미션을 해야 되지? 자, 미션은 아름이 누나 첫 번째 거. 자, 그 다음 모모 누나 미션은 이제 라운드 시작하기 전에 가자 한번 외치고 출발하는 거야. 이게 내 미션이야? 시작해볼까?
나 출발. 난 절대 미션을 성공하지 않을 거야.
응. 어, 나도 우리 어떻게 같은 편으로 가면 돼?
일 대이로 해야지 당연히.
아, 아, 우리가 이고 평학이가
어, 어, 아, 아, 아.
에에.
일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좋네.
아, 이거 뭐 하려고?
아, 이게 먼저 맵 고르지도 않아야지 나는.
이거, 이거 맵, 맵. 나는 먼저 맵 골라야지. 어때?
호호.
예상 바뀌지?
나 일로 가야지.
어?
오, 아, 근데 평학이를 이기려면은 좋은 무기를 쓸 수밖에 없는데?
음,
그래.
나는 생전 안 써본 무기 쓴다.
음. 생전 안 써본 무기.
이 정도는 써야지 예상 밖의 사람이 되지 않겠어?
좋아. 가자.
오호.
우리가 여기에서 무조건 이기자. 야,
야!
아,
야, 평학이 무슨!
야, 평학이 저격 저격 들었다.
야! 저격! 저격을 가지고 오는 게
오케이, 오케이.
아!
어딨어!
도망가!
좋아, 좋아, 좋아.
도망가!
이긴다, 이긴다.
도망가!
야!
잠깐만!
좋았어!
살려줘!
Nice!
살려줘! 살려줘!
평학이를 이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야, 근데 약간, 잠깐만.
Nice, nice.
평학이가 원래 이렇게 라이벌 못했었나?
아,
어, 잠깐만. 이거 진심으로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유, 아, 아!
어, 그러게?
아, 나 죽었다!
안 돼! 야, 진심으로 한다! 안 돼! 큰일 났다!
좋아!
내가 평학이 안 돼!
아!
아니,
잠깐, 이게 우리가 지는 게 미션인가?
그러면 무조건 이겨야지, 모몬.
오케이, 이겨보자.
내 앞에 평학, 내 앞에 평학, 내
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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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앞에 평학, 내 앞에 평학, 내 앞에 평학.
살려줘!
가는 중, 가는 중.
나 장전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있다!
장전 달려!
Nice! <laughs> Nice!
좋았어! 아, 이제 평학이라고도 안 불러야겠다.
돌격소총 한 번만 들어줘.
돌격소총은 무슨 돌격소총이야!
점사소총 들어야지!
<laughs> 어!
아, 진짜.
어, 잠깐만! 나 죽는다!
점사소총. 자, 점사소총에서 어, 야!
야!
점사소총보다는 돌격소총이지.
<laughs>
<laughs> 나, 오케이, 내가 점사소총 한번 써볼게.
아, 이거 너무 뻔한데? 아름이는 화방을 들 것이다. 이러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니야, 나 화방 별로 한 번도 든 적 없어. 아닐걸? 평 여기 있어, 평학이.
나 무기 고르고 있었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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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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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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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평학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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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평학이 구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어, 나 죽었어!
잠깐만, 왜 죽었어?
왜 진심 모드로 하지, 평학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잠깐만, 나, 나, 나 피 없어.
예! 잠깐만요!
아!
나이스!
지금 우리 미션 성공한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그치? 좀 당황했지, 평학아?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큰일 났대. 좋아!
아니, 안 큰일 났어. <laughs>
안 돼! 모양만! 으아!
안 돼!
으아!
아, 뭐야?
나이스!
뭐야? 엄청 세. 아, 이거 어떻게 될라나?
뭔지 모르겠지만 간다!
<laughs> 뭐 미션이 뭘까?
으아!
우릴 이기는 게
야, 뭐야!
<laughs>
미션이겠지?
평학이 이름 바꿔야 된다니까, 평애기로?
아!
아니, 와!
다 머리 맞아.
<laughs> 아, 뭐야!
<laughs>
설마 미션이 우리 헤, 헤드샷 맞추기인가?
아,
아니야, 괜찮아. 미션은 성공 안 했을 거야.
다들 미션이 어떻게 됐으려나 궁금하네 이거.
아, 이거 궁금한데 진짜? 자, 그러면 미션을 한번 점검을 해볼까? 내 미션은 아름이는 소리를 지를 것이다.
<laughs> 와, 이러는 게 어딨어!
아,
<laughs> 아름이는 일 등으로 올라갈 것이다. 이거는 실패했어.
아, 역시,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음,
그리고 아름이는 점프할 때 소리를 낼 것이다.
끼우!
아까 끼우 냈지? 이것도 성공했고.
아니!
와, 소리를 낼 것이다 였어.
그리고 평학의 미션. 평학이는 노래를 부를 것이다.
아라리 아라리.
어, 방금 노래 부른 거야? 흥얼거렸잖아, 평학이.
아, 내가 언제 그랬어?
그 다음에 평학이는 삼 등 할 것이다. 이거는 실패. 평학이는 월홉으로 지름길을 갈 것이다.
나 일로 가야 되겠다.
야, 평학이 지름길 탔어, 설마?
아니야, 지름길 안 탔어. 무려 정석대로 올라왔다고. 지름길 안 갔어.
아, 그래서 내 미션은 총 세 개 성공!
와, 많이 성공했네.
음, 이 정도면 많이 했다. <laughs>
나는 빡종타에서 평학이는 지름길로 가고 모양몬은 지름길로 가지 않는다였어. 평학아, 너 왜 여기로 와?
아유, 길 모르겠네.
지름길 내가 가야지.
뭐 모양몬은 왜 지름길로 가?
아!
근데 둘 반대로 간다.
반대로 됐구나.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미션, 트롤하는 구간에서 평학이가 모몬을 트롤해서 떨어뜨린 다음 아름공주 짱이다 라고 말하는 거였어.
<laughs> 말도 안 되는 미션을.
음, 나 앞으로 안 나가려고. 오늘은 좀 천천히 하고 싶네.
안돼!
아니, 아니.
여기에서 날 트롤하면 안 돼!
<laughs>
그 다음 뿔복에서 평학이는 거침없이 가고 모양몬은 길을 몰라, 백현이 너무 보고 싶어 라는 멘트를 하는 거였어. 아니 모양몬 여기에서 한 번도 안 떨어지고 간다고?
어? 어? 당연한 거 아니야? 여기서 떨어지는 사람 있어?
아니 너 왜 연습하고 오는데? 빨리 일로 오라고!
<laughs> 아니, 누가 그런 말 하냐고.
으아, 나 미션 하나 성공했어.
자, 마지막 평학이.
첫 번째 아름이 누나 거부터 할게. 돌격소총을 들어달라고 부탁하면 거절한다가 미션이어서 성공이에요.
야! 아, 이제 평학이라고도 안 불러야겠다.
돌격소총 한 번만 들어줘.
점사소총 들어야지.
<laughs> 아, 뭐야!
그리고 두 번째 미니건을 들고 나를 죽이며 오케이를 외친다였어.
<gasps> 그, 뭐야?
와, 소름. 나 이거 했어?
아! 나 장전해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장전타야! 좋았어!
근데 아쉽게 좋았어를 외쳐가지고 실패야. 아, 나 진짜 너무 아까웠어 이때.
우와! 야, 미니건 드는 걸 예측했어.
어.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동료가 죽었을 때 운다.
아씨.
우와!
야, 야, 너, 너 왜 이렇게 잘 알아?
진짜 소름이다.
근데 진짜 진짜 놀랍게도 안 울었고 옆에 있는 모모 누나가 울어 제껴가지고.
아!
아, 다행이다.
내가 울었어.
아, 나 진짜 왜 평소대로 안 한 거야. 모모 누나 스나이퍼 머리 맞고 소리를 지른다.
어, 그러게?
어!
아, 나 죽었다!
성공.
<laughs>
와.
두 번째, 라운드 사이에 시작하기 전에 가자 등의 말을 한다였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간다!
세 번째, 맵 가장 꼭대기로 올라가지 않는다. 가운데 중앙 쪽에 가장 높은 곳.
아!
나이스!
평학이를 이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그래서 나는 세 개의 성공 기억나는 걸로 하면.
아, 뭐야. 그럼 나랑 평학이랑 동점이네.
와. 나만 꼴찌야.
<laughs> 예! 아무튼 우리가 이겼다.
아. <laughs>
아름이 우리를 너무 모르네.
다음에 다시 해.